자, 가를 먼저 봅시다. 자, 일 플러스 일이 아니야. 이거 우극한을 말하는 거죠. 맞니?
네.
우극한을 말하는 거야. 일보다 오른쪽 그래프를 보고 판단하라는 얘기야. 근데 얘를 풀라고 딱 봤더니 뭐가 가장 어렵니? 이런 거 먼저 없어줘야 돼. 맞아, 안 맞아? x 빼기 일을 치환해야 되는 문제야, 일단. 자, 그 첫 번째, x 빼기 일을 t로 치환할 거야. 그러면 얘도 바뀐다는 거 기억나죠? 얘도 t의 범위로 바뀌어야 돼. limit 하단 부분. x가 일 플러스로 간다 그랬어. 그러면 t는 어디로 향해서 갈까? 근데 일 플러스는 무슨 말이냐? 일보다 큰 거에서 일 쪽으로 온 거죠? 즉, 이에서 점점 점점점 일 쪽으로 다가온 거란 말이야. 그럼 t는 어떻게 해요? x가 이라면 일이었을 거 아니야. 점점 점점점 일이 되면 영 쪽으로 왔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t가 영으로 가긴 해. 그럼 얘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일에서 영 쪽으로 오면 영보다 큰 거에서 영으로 왔다는 얘기잖아요. 플러스죠, 플러스. 자, 이게 중요한 내용이야. 그래서 영 플러스라고 적혀야 돼. 여기까지는 이해됐죠? 자, 그러면 식이 바뀌겠네. 자, limit t가 영 플러스로 간다라는 거. 그 다음에 니네 이거 다 뭐야? x를 전부 다 뭘로 바꾸라는 얘기, 이 말은. x를 t 플러스 일로 다 바꿔서 계산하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네.
그러면 <clears throat> 분모부터 적을 거야. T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얘를 빼는 거니까 빼기 t 빼기 일이 됐겠죠? 이해됐냐, 여기까지? 자, 분자 x 빼기 일이니까 t 더하기 일에서 일을 빼야 돼. 그러면 t의 세제곱이 됐겠죠? 그 다음에 f의 t분의 일이 됐을 거야. 그리고 빼기 이가 여기까지 이해된다, 안 된다? 됐죠?
네.
자, 그럼 얘 바로 계산할 수 있나? 자, 분모는 계산할 수가 있긴 있어. 분모를 계산하면 따로 계산할게. t제곱 더하기 이 티 더하기 일에서 빼기 t 빼기 일이기 때문에 t제곱 더하기 t가 돼버리겠죠? 자, 이것은 그래서 지우고 간단한 식으로 바꿀 거야. t제곱 더하기 t로 바꿔 놓을게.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얘를 또 풀라고 봤더니 t가 영 쪽으로 간다면 얘가 또 문제가 생겨. t분의 일이. 맞아, 안 맞아? 얘 또 치환해야 되는 문제야. 이해되셨어요? 얘를 잘 봐봐. 얘는 영 플러스니까 얘가 영이 되는 건 얘도 영이 되는 건 맞긴 맞는데 니네 t가 영 쪽으로 가면 얘도 t, 결국엔 얘가 t가 영 쪽으로 갈 거 아니야. 영분의 일이 됐을 거 아니냐고. 그럼 니네 문, 문제가 생기죠. 분모는 절대로 영이 될 수가 없단 말이야. 이해됐어? 따라서 두 번째로 또 연속으로 해야 될 건 t분의 일을 다른 문자 s로 치환해야 되는 문제야. 이해됐죠? 두 번 연속이 나오는 거야 지금. 자, 그러면 아까도 했지만 얘도 또 s로 바뀌어야 돼. 그지? t가 영 플러스로 가더라. 그러면 s는 어느 쪽으로 가야 되니?
똑같이 영으로 가요.
아, 영이야?
아니요.
영 플러스야? 영 마이너스야? 자, 니네 이런 걸 못하면 다 끝나. 그렇지? 자, 잘 봐봐. t분의 일은 이렇게 생각해봐. 이게 t축이고 얘가 y는 t분의 일이라는 그래프라고 보면 돼. y는 t분의 일이라고. 그럼 니네 이거 무슨 그래프죠? 쌍곡선 그래프죠? 일이 양수야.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나는 쌍곡선이야. 이해됐죠? 근데 얘가 영 플러스로 가. 그럼 영보다 오른쪽에서 영 쪽으로 다가온단 말이야. 그러면 영보다 큰 쪽에서 영 쪽으로 다가오려면 그래프가 이렇게 와야 돼. 뭐냐? 무한대죠?
음,
y 값이 끊임없이 커진단 말이야. 이해돼?
네,
영 플러스도 아니고 영 마이너스도 아니야. 무한대야. 이해됐어? 자, 그래서 s는 무한대로 간다라는 것이야. 이해됐죠? 자, 이어서 계속 할 거야. 자, 그러면 우린 t를 뭘로 바꿔야 돼? 이 말은 t하고 s는 역수관계란 말이야. 이해됐죠? 그럼 t를 뭘로 바꿔야 돼? 우리는 s분의 일로 다 바꿔줘야 한다는 얘기지. 이 식 자체를. 맞아? 자, 그럼 이 식이 바뀌겠네. s로 바뀐다 그랬어. limit s가 무한대로. 여기까지 이해됐니?
네,
그리고 우리는 t는 전부 다 뭘로? s분의 일로 바꿔야 돼. 그럼 얘는 뭐야? s의 t분의 일을 지금 s라고 바꿨잖아요. 그죠?
네.
자, 그런데 얘, 얘를 봐봐. 얘. 얘를 풀 때 이 상태보다 좀 더 간단하게 해줘야 돼. 얘를 전부 다 뭘로 나눌 거냐면 t 세제곱으로 나눠도 상관없지.
얘를 또 봐봐. 얘를 그냥 그대로 대입해버리면 s제곱분의 일인데 s가 무한대로 가면 돼. 영에 가까워지잖아. 그지? 물론 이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이것을 말이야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잖아. 니네 분수야 이거? 모든 항을 똑같은 수나 식으로 나눠 상관없죠. 무슨 말 이해돼? 최고차항 t세제곱으로 나눠버릴 거라고. 이해됐죠? 그럼 얘 limit t가 영 플러스로 갈 때 모든 항을 t세제곱으로 나눌 거야. 그럼 얘 t, t분의 일 더하기 t제곱분의 일이 될 것이고 t세제곱으로 나눠버리면 <clears throat> f의 t분의 일이 될 거고 t세제곱분의 이라는 식하고 같아요. 뭔 말 이해됐어? 이해돼야 안 돼? 그럼 이게 좀 편해지지? t분의 일을 바로 s로 바꾸면 되잖아. 그러면 굳이 얘를 안 바꿔도 상관없고. 무슨 말 이해됐죠?
네.
자, 그러면 limit 얘가 뭘로 바뀌어? s로 바뀌겠죠? 이해돼? s. 얘는 뭐가 돼? s제곱이 되겠지. t제곱분의 일이니까. 그 다음에 f의 s 빼기 이에스가 되겠, 이에스 세제곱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자, 이 값이 지금 얼마라는 거야, 지금?
삼이요.
삼. 여기까지 이해됐냐? 우리가 이것도 알 수 있어. 근데 이 s를 x라는 문자로 바꿔도 상관없죠?
네.
자, 그걸 최종적으로 옆에다 적을 거야. 여기에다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 더하기 x제곱분의 에프엑스는 삼과 같다라는 식도 성립을 해. 자, 일단 여기까지 볼 건데 이해되셨어, 안 되셨어요? 됐니? 그 여기 약간 삭제해도 상관없어?
네.
아, 음, 일단 밑에서 하나 적을게. 일단 적을 사람은 적으시고. 자, 보자, 이제 그러면. 이 식을 가만히 보니까 니네 무한대란 말이야. 근데 얘가 상수가 삼이 됐단 말이야. 극한값이. 그럼 니네 최고차항 계수비가 같아야 되지.
네.
차수가 똑같아야 된다고. 맞아? 근데 얘가 지금 이 차식이야. 그럼 얘도 이 차식이 돼야 돼. 근데 얘가 얘가 있단 말이야. 그럼 이엑스 세제곱 없어져야 되지. 따라서 에프엑스의 식은 일단은 이엑스 세제곱을 없애줘야 되기 때문에 이엑스 세제곱은 있어야 되고, 그러면 최고차항이 x제곱이기 때문에 얘는 삼 엑스제곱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죠? 그 플러스 삼 엑스제곱인 것까지는 알 수 있죠?
네.
이해되니? 자, 이 뒤에는 뭔지 모르니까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
이해됐어요? 자, 이게 가의 조건을 풀어낸 거야, 지금. 이해됐죠? 자, 이제 나를 풀 거야. 그러면 limit x가 이번에는 이거 몇이야? 이냐? 어, 이로 갈 때 얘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몇으로 되냐? x 플러스 삼, x 빼기 이로 되겠지. 맞아요?
네.
그리고 에프엑스니까 그대로 적을 거야. 이엑스 세제곱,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 이것이 오분의 이십육이라는 식이 또 만들어지겠죠. 야, 근데 니네 이 집어넣었다고 해봐. 얘 때문에 영이 됐겠죠?
네.
그럼 얘도 x 빼기 이로 묶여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지, 내가.
네.
그죠?
네.
자, 이게 얘가, 얘가 색깔 바꿀게. X 빼기 이로 반드시 묶여야 된다고요. 그렇지? 그래야 얘랑 얘랑을 없애주거든. 그죠? 그러려면 얘를 구하려면 이 식을 얘로 나눠주면 돼, 그냥. 맞아? 그러면 따로 써. 나누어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x 빼기 이로 나누어 떨어져야 된다고. 그죠? 여기까지 이해되니? 자, 그러면 뭐가 돼? 이엑스 제곱. 그럼 이엑스 제곱 빼기 사엑스 제곱 빼주면 칠 엑스 제곱 더하기 나머지는 그대로 내려와. 그럼 플러스 칠 엑스를 곱할 거고, 그럼 칠 엑스 제곱 빼기 십사 엑스 빼주면 a 더하기 십사의 x 더하기 b가 될 거고, 여기에다가 a 더하기 십사를 곱하면 a 더하기 십사의 x, 그 다음에 어, 마 이에이 뭐가 되냐? 마 이에이 빼기 이십팔이 되겠지. 그럼 빼버리면 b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이십팔이 돼. 근데 얘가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는 것이지. 자, 여기까지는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맞아요? 그러면 얘가 영이 돼야 되므로 좀 위에 올려줄게. b는 마 이에이 빼기 이십팔과 같다는 게 성립을 해. 여기까지 이해됐니? 자, 얘가 마 이에이 빼기 이십팔이라고. b가.
네.
b가 이 b가. 여기까지 이해됐죠? 이해돼야 안 돼?
근데 B 영 아니에요.
B가 영이라고요?
그 F, 아, 네.
B가 왜 영? B가 왜 영이냐고.
아니에요.
아니야.
네.
얘가 영이라고 했다고요. 맞아? 그러면 일단은 B는 마 이에이 빼기 이십팔이 돼야 되고, 얘는 지금 영이라고 잡았으니까 얘가 몫이잖아 지금. 그죠? 이 몫은 어디로 가? 여기가 되겠지, 여기가. 즉 이엑스 제곱 더하기 칠 엑스 더하기 A 더하기 십사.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고. 이해됐어요? 야, 그러면 얘가 없어지니까 지금 분모하고 얘가 남는단 말이야. 그렇지? 그럼 우리는 뭐 해주면 돼? x에다가 이 대입하면 되겠지. 이 대입하면 이 더하기 삼이니까 분모는 뭐가 돼? 오가 되겠죠? 이 대입하면 사, 이, 팔. 이 대입하면 십사 더하기 a 더하기 십사. 이것이 오분의 몇이야? 이십육과 같다가 성립을 하겠죠? 그럼 a가 구해지겠네? 즉 분자가 서로 같으면 돼. 그러면 a 더하기 이십팔, 팔 더하면 삼십육. 이것이 이십육이 된단 말이야. 여기까지 됐니?
네.
그럼 a는 얼마가 돼? 마 십이 됐겠죠? 그럼 b도 구할 수 있겠네. 그죠? b는 마 십 집어넣으면 이십 빼기 이십팔, 마 팔이 되겠죠. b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아까 에프엑스를 뭘로 잡았다? 얘를 잡았단 말이야. 그죠? 그럼 얘가 이엑스 세제곱 삼 엑스 제곱 a가 아까 뭐였죠? 마 십이었죠?
네.
마 십 엑스, b는 아까 어, b는 아까 얼마였죠? b는 마 팔이었어. 에프엑스는 얘가 됐겠지. 이해되니?
네.
자, f의 일의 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이 더하기 삼 빼기 십 빼기 팔. 양수끼리 더하면 오, 음수끼리는 마 십팔. 답은 마 십삼. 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제일 마지막 유형의 문제라 식이 굉장히 좀 복잡했던 거야. 이해되셨죠?
네.
오케이?